자, 23번. 자, 만족시키는 정수 x의 개수가 13개래요. 13개. 자, 그러면 절대값은 거리죠. 자, 거리가 2보다 작거나 같다. 거리라고 말할 때는 항상 0에서부터의 거리니까 거리가 2보다 작으려면은요, 어디 살아야 될까요? 자, 요 동네 살아야 돼요. 그죠? 거리가 2보다 작으려면 요 동네 살아야 돼요. 누가요? N분의 x. 자, n분의 x-8의 절대값. 즉, 0에서부터 n, 얘까지의 거리가 2보다 작다. 그러면 얘는 어디 살아야 될까요? 아, 2보다 작거나 같으니까. 자, 이렇게 돼야 되겠네요. 마이너스 2에서부터 플러스 2 사이가 돼야 되는 거죠. 자, 그렇게 되는 x의 개수가 13개래요. 자, 일단은 양면에 전부 다 8을 다 더합니다. 자, 거기다가 전부 다 플러스 8, 여기도 플러스 8, 여기도 플러스 8. 자, 그러면은 여기는 6이 되고요. 자, n분의 x가 되고, 그렇죠? 여기는 10이 되고, 그렇죠? 자, 양변에 이제 n을 곱합니다. N을. 그런데 그 n은 자연수니까요. 자연수니까 부등호가 바뀌지 않겠죠? 자, 곱하기 n, 곱하기 n, 곱하기 n을 하겠다라는 그런 뜻입니다. 자, 그러면 여기는 6n이 되고요. 여기는 x가 되고, 여기는 10n이 되겠죠. 그런데 정수 x의 개수가 지금 몇 개래요? 13개래요. 13개. 자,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개수를 구할 때는, 자, 여기서 10n에서, 자, 요 범위 안에 존재하는 정수가 몇 개일까? 10n도 정수고 6n도 정수니까 10n에서 뭐요? 6n-1을 빼주면 되는 거죠. 그렇죠. 됐습니까? 보이십니까? 개수를 구하는 거고 있어요. 자, 그 개수가 몇 개라고요? 13개라고요. 자, 그렇게 되면 n의 값을 구하는 거죠. 그러면 10n-6n 플러스 1이 13이 되는 거예요. 그죠? 그러면 여기가 4n이 되고 1이 이항되면서 여기가 12가 되니까 따라서 n 값은 얼마가 되는 거예요? 예, 3이 정답이.